외로움 견디는 법. 니스토리.
왜 외로움을 극복하는 법이 아니라 견디는 법이냐고요? 저는 외로움은 극복해서 이겨내기보다는 그저 그 시간을 견디고 지나가야 하는 것 같아요. 극복하려고 애쓰면 더 큰 공허함과 외로움이 찾아오더라고요. 어차피 견뎌내야 하는 외로움이라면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성장하면서 견딜 수 있었던 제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MBTI 검사에서 E가 90%가 나오는 사람이었어요.
E.
사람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좋고 혼자는 싫어 싫어 너무 싫어 하던 사람이었죠. 2년 동안 각자의 방이 없는 좁은 집에서 네다섯 명의 친구들과 함께 자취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모두가 개인 공간이 없는 것을 힘들어할 때 저는 아니 친구들이랑 해 뜰 때부터 질 때까지 온종일 같이 있을 수 있다니 너무 좋잖아?
Yeah.
했답니다. 이런 저에게 수련회 같은 단체 생활은 행복 그 자체인 시간이었어요. 한 번은 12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랑 2주간 일본에 갔었는데 처음으로 단체 활동이 아닌 2시간을 개인 시간으로 받았어요. 친구들은 모두가 행복한 표정으로 이 2시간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하고 있을 때 저는 누구보다 우울한 심정으로 어디서 뭐 할 거야?
띠우비띠우비띠우.
나랑 같이 다니면 안 돼? 라고 묻고 다녔어요. 다들 모처럼 얻은 개인 시간이었기에 저의 간절한 부탁을 모두 거절했어요.
Nope.
그때 알았습니다. 내가 외로움을 느끼지 않으려 했던 행동들이 때론 다른 이들을 힘들게 할 수 있었겠구나. 나는 외로움을 안 타는 사람이 아니라 외로운 상황에 있지 않으려 갖은 애를 써왔다는 것을요. 그러던 저에게 너무나 큰 고난의 시간이 와요. 바로 코로나19. 강제적으로 고립의 시간을 가져야만 했던 저는 매일매일 외로움에 힘겨워했어요. 딱 자취방을 떠나 다시 본가에 간 상황이어서 더 미칠 것 같았죠. 그치만 누구에게도 이런 마음을 말할 수 없었어요. 다들 이 상황을 꽤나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한번 뼈아프게 경험한 것처럼 나의 감정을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까지 함께 짊어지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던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밀려올 때마다 예배를 드리기로. 사실 할 수 있는 게 예배밖에 없었어요. 하나님밖에는 붙잡을 누군가가 없었으니까요. 월화수목금 5일 중 3일은 밤을 예배의 시간으로 가지면서 제 마음에 아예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비집고 들어올 수 없게 말씀과 기도로 가득 채워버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불 꺼진 방에서 홀로 울면서 기도했던 그 시간들이 잊혀지지 않아요.
하나님, 주님 밖에는 나의 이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분이 없어요. 제 마음 구석구석까지 다 아시죠? 제 공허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그러나 한순간에 바뀌지는 않았어요. 매주 다시 무너지는 시간을 마주했어요. 공시생이었던 저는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홀로 공부해야 했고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끈질기게 제 삶을 꽉 쥐고 파고들었어요. 그치만 놀랍게도 그렇게 버티고 씨름하고 예배하는 하루하루들이 쌓이다 보니 마음이 어느 순간 괜찮아지더라고요.
Peace.
내가 외로움을 느꼈던 모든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이 믿어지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예배 속에서 지금 나의 상황과 감정에 머물러 매몰되지 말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신뢰하라고 하셨어요. 나와 언제나 동행하시겠다고도요. 그래서 결론이 그저 버티라는 거 아니냐고요? 사실은 맞아요. 그게 뭐냐고 할 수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 광야의 시간, 인내의 시간을 보낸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해서 죄짓고 다시 회개하고 죄짓고 다시 부르짖고 하면서 결국 40년 뒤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처럼요. 그저 버티는 시간 속에 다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십자가 사랑이 내 안에 다시 새겨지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외로움이라는 감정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그런 소중한 경험이 저에게 너무나 큰 성장의 시간이 되었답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마다 목 놓아 하나님을 불러보세요.
아버지.
주님은 여러분을 모르지 않아요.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 누구보다 여러분을 잘 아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으로 찾아오실 거예요.
안녕.
말씀해 주실 거예요.
가자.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함께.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영원히.